그래서 결국에는 탄핵이라는 걸 당해서 지금은 수사도 받아야 되고 하지만 참 안타깝습니다.
음, 음,
네.
아,
옛말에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시킨다.
네,
본인이 사실은 나라를 위해서 희생을 했다고 저는 봅니다.
음,
왜냐하면 국민한테 알릴 방법도 없었고 어떻게든 이 나라를 일으켜 세워야 되는 거예요.
네, 음,
정상적인 나라를, 썩어가고 있는 나라를, 부채가 많은 나라, 외교하고도 단절된 나라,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그걸 무슨 방법으로 해도 그동안 안 됐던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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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1년, 2년, 3년이 다 돼도.
네,
그러니까 결론은 이 방법을 써서 자기는 탄핵을 당한 겁니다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감옥을 간다, 이거는 사실은 맞지가 않습니다.
아.
물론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아마 욕을 굉장히 많이 먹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뭐 있는 그대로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니까, 네,
네. 네. 하지만 뭐 제가 또 무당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예, 무당은 점사가 나오는 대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무당입니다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억울하다.
음,
인간으로 놓고 보면 참 안 된 케이스죠.
음,
네네. 그래서 안타깝습니다.
아,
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탄핵을 했다, 이 내란죄로 해서 구속을 시킨다, 구속이 된다, 그러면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.
음, 음, 음.